제가 밥을 할 줄 몰라서 그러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고양이 비피하러 들어옴.
Flirting 이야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어렸을 적 술 모임에서 만난 오빠가 너무 유쾌하고 재미있어서 번호라도 딸까? 하고 번호 좀 주세요 했더니
오빠 비싼 남자야.
하고 튕기더니 팔 무렵에 슬쩍 와서
마감 임박 세일 중.
라고 해서 겁나 웃었음.
옛날 한국 화폐 단위는 양이었다. 귀엽지?
헐짱 귀여워. 근데 왜 지금은 원이야?
너네가 바꿨어.
스미마세행대시타.
길 가다가 1,000원 봄.
작업하는데 뒤에서 바스락 소리 나서 뭔가 봤더니 나랑 같이 놀고 싶은데 안 오니까 꼬신다고 아빠가 과자를 놓고 있는 소리였다.
갑자기 생각났는데 내 인생 중에 손꼽히게 재밌던 경험. 옛날에 윗집 사람이 자꾸 밤마다 기타 쳐서 시끄럽게 하길래 보컬 전공인 나도 질세라 노래 불렀는데 내려와서 자기 밴드에 보컬 비는데 들어오라고 제안함.
유희열 씨가 시든꽃 역할인가요?
동물들은 정말 멍청해. 어떻게 덫에 걸릴 수 있는 거지? 이거 덫에 안 걸리고 빼낼 수 있을 것 같은데.
KFC 제주도 매장. 서귀포 중문. 이건 제주시청점.
칙, 치치킨, 뼈발노마, 치칙, 칙, 칙칙, 뼈발나나, 칙, 치칙, 키킨, 순살노마, 칙, 키킨, 칙, 치치, 순살, 칙, 키킨, 키, 치, 킷, 순살 짱맛, 치, 치킨.
옛날에 후배 중에 감기라는 애가 있었음. 그리고 걔 형 이름은 남기였음. 우리 모두 제일 큰 형은 역시 감기 아니겠냐고 생각했지만 그걸로 1년을 토론했지만 그냥 준수였음.
이거 먼저 보는 사람 기프티콘 드림.
Hi.
내가 먼저 봤네. 아쉬워라. 와.
그림자 같아 보이지만 야옹이다.
동생이랑 따로 거실에서 폰 보고 있는데 갑자기 동생이
누나, 난다테가 뭐야?
뭐라고?
아니, 난다테가 뭐냐고.
뭐라고?
아니, 진짜 난다테가 뭐냐니까?
퇴근하고 집에 가서 치킨 시키지 마세요. 나보다 어린 사람들에게 해줄 조언이라고는 퇴근하고 집에 가서 치킨 시키지 말라는 말뿐이야. 그러면 늦어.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치킨 시켜야 집에 도착하고 바로 먹을 수 있어.
이래서 경력직 경력직 하는 거야.
나는 씻기 전에 식힘. 머리 감는데 오래 걸려서.
이거 타이밍 잘 맞춰야 해. 문 앞에서 치킨이 날 기다리고 있는 상황 발생.
리얼 문 앞에 놓고 가세요 남겼는데 진짜 차 막혀서 치킨 문 앞에서 울고 있음. 요즘 본 착시 중에 최고다. 의자랑 옷색이랑 같은 거임.
이것 봐 얘들아. 성인용품 위에 성인이 있어.
열화상 카메라를 산 이유. 빵집에서 갓 튀긴 고로케 찾으려고.
아씨, 병원인데 갑자기 겁나 쪽팔림. 간호사분이 소변 보시면 말씀해달라고 하셨는데 몇 시간 지나도 안 나오더니 겨우 오줌 쌌거든. 겁나 기뻐가지고 헥헥 달려가서 저 오줌 쌌어요 했는데 간호사분이 어우 잘하셨어요 이러심. 들어와서 생각해보니 겁나 개 같았을 듯. 진짜 멍멍개.
이야, 박대리 벤츠 끄네. 집이 잘 사나봐. 금수저네 금수저야. 금수저가 왜 힘들게 회사를 다녀. 집에서 놀지. 아침에 출근하는 것도 힘들 텐데 내일부턴 천천히 회사 와. 지각하면 어때? 관두면 되지. 금수저라 회사 관둬도 상관없잖아. 그치? 장난이야 장난. 어이 김 과장. 우리 박대리 차가 벤츠야 벤츠. 박대리가 아니라 박벤츠라 불러야겠어. 그거 그렇고 박대리 어제 맡긴 자료 정리는 다 끝냈어. 아 괜찮아. 뭐 좋은 차로 드라이브 한다고 늦게 할 수도 있지.
이런.
나 때는 출근 중에도 일한다고 일부러 차 안 타고 버스 지하철 타고 다녔는데 그땐 그때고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뭐 요새는 QN이니 워라벨이니 회사 일보단 자기 일이 먼저니까. 회사 일은 회사 일이고 일 끝나면 벤츠 딱 끌고 재밌게 살고 그치? 키야 많이 좋아졌어. 그치? 이야. 나는 그때 습관 못 버리고 아직도 10년 다 돼가는 소나타 끌고 다니는데 나 때는 과장 눈치 본다고 그랜저 사고 싶어도 못 샀는데 그땐 그때고 참 회사 생활 편해졌어. 상사 눈치 안 봐도 되고 그치? 아 아니야 장난이야 장난.
에이 진짜.
신기하게 깨진 접시.
운동하러 가는 길에 고슴도치 한의원이라는 곳이 있음. 처음엔 와, 이름 귀엽다 하고 지나쳤는데 곰곰 생각해보니 다소 충격적인 이름이라는 걸 깨달았다.
아, 의도치 않게 볼펜 아빠 머리에 던짐. 방문, 의자, 책상, 이쪽 방향 바라보도록 내 방 구성되어 있고 내 방문이 고장나서 항상 열려 있는데 나 공부할 때 아빠가 깜짝 놀래키는 장난치신다고 살금살금 뒤로 오고 계셨음. 나는 그것도 모르고 과제하다가 문득 옛날에 서프라이즈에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다가 뒤로 연필 던졌는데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 안 나면 귀신이 잡은 거라고 했던 거 생각나서 한번 해보려고 볼펜 뒤쪽으로 던졌는데 정확히 아빠 머리 맞으심. 갑자기?
아야.
소리 나서 깜짝 놀라서 뒤 보니까 아빠가 이 표정으로 쳐다보고 계셨음. 왜 갑자기 볼펜 뒤로 던진 거냐고 여쭤보셔서 설명드리니까
어휴, 누굴 닮아 저렇게 엉뚱한지. 어휴.
하고 나가심.
타이밍 절묘하다.
진짜 레전드네.
감동적인 졸업식 날 단톡방.
얘들아, 오늘 눈물 참느라 하고 싶은 말을 다 못했네. 고등학교 가서 공부도 고민도 실컷 하고 멋진 성인으로 자라나길 바란다. 그동안 쌤 잔소리 듣느라 고생 많대. 축구 상금 남은 6만원은 기부했다. 오늘 너희들 찍은 사진은 개별적으로 보내줄게. 애들아, 대놓고는 말 못했지만 사, 사. 오글거려서 말을 못하겠네. 다 알 거라고 생각한데이. 바르게 잘 살아가길 기도할게. 안녕.
분위기 깨서 미안한데 보통 반 단톡방을 쌤이 제일 먼저 나가시나?
몰루? 보누싸, 직직사, 아이보주, 다운영소, 땡킹.